네, 대부분 소매업체들 요즘 아마존 때문에 정말 힘들다 이런 하소연 많이들 합니다. 실제로 문을 닫는 소매업체들이 전국에서 수만 군데나 된다고 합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아마존 등 온라인 쇼핑의 확산으로 미국 내 소매점 수만 곳이 폐업 위기에 몰릴 것이다. 스위스의 금융그룹 유에스비가 투자자들을 위해 만든 최근 보고서의 내용입니다. 보고서는 이천이십육 년 온라인 매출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나면 소매점 칠만 오천 개가 폐업할 것이라고 추산했습니다. 현재 온라인 매출은 전체의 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일 퍼센트씩 더 성장할 때마다 재래식 상점은 팔천 개에서 팔천오백 개씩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보고서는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의 인기와 소매점들의 위기는 직접 연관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마존이 급성장을 지속하며 미국 전자상거래 시장의 과반을 점유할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